안녕하세요, 무진입니다. 네, 오늘 여기 골프장은 방푸예요. 방푸. 방푸에 여기 동생 알렉스랑 같이 나왔는데요. 어, 앞으로 알렉스랑 어, 많은 콘텐츠를 같이 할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이제 운동, 그 체육대학 나오고, 네, 뭐 운동광입니다. <laughs> 근데 골프는 이제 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와, 요즘 같이 쳐보니까요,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조만간 저를 뭐 훨씬 더 그냥 능가해서 훨씬 잘 칠 것 같습니다. 거리도 많이 나고, 네, 뭐 하여튼 샷 그 감각이 아주 남다릅니다. 아주. 그지?
잘 나와야 될 텐데.
<laughs> 그래서 이제 어, 몇 번 같이 골프를 치면서 이제 한번, 예, 대결을 한번 <laughs> 해보려고 해요.
<laughs>
지금 타수가 뭐 차이가 조금 나긴 하, 하는데 그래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오십 바짜리, 예, 간단한 내기도 하면서, 네, 한번 대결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요, 어, 나인홀, 나인홀만 이제 올릴 거고, 그 이후에 십 홀부터는 예, 알렉스도 그 유튜브를 하거든요. 그쪽에서 보여드릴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이 방푸 골프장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그 이제 클럽하우스하고 필드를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. 오늘은 뭐 그냥 필드를 자세히 안 보여드리고 샷 위주로만, 예, 찍을 겁니다. 네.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<laughs>
버디 오십이죠, 형? 버디 하려고요.
아, 거기 많이 해.
<laughs> 초반 버디는 더블 아니에요?
오, 오십이 아니라 한타 더 주는 거지.
아, 한타 더 주는 거야?
음. 어이, good shot.
벙커는 안 돼.
아, 첫 홀부터 너무 잘 치는데.
오케이. 나 빼. 살살 해주세요.
아이, 힘도 없어, 지금.
<laughs> 에이, 또.
아, 이거 오른쪽이다.
와.
아, 나무 쪽으로 가겠네. 네, 알렉스 동생은 저쪽 왼쪽으로 갔고 저는 오른쪽에 와가지고 여기 있는데, 다행히 뭐 라이도 좋고, 네, 앞에 장애물도 없네요. 네. 거리는 지금 한 백오 야드 남았어요. 네. 아, 핀이 저 앞핀인지 뒷핀인지 안 보이네요. 네, 일단 치겠습니다. 네. 아, 왼쪽에다. 아, 잘못 맞았어요. <laughs> 아, 요새 아이언이 정말 안 됩니다. 네, 잘못 맞아가지고 on도 못 시키고 왼쪽으로 짧았네요. 네, 알렉스도 한 백 야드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오, 방향 좋고, 거리만, 거리만, 어우, 컸어요, 약간.
아, 오,
네, 아우, 뭐 이십 야드나 짧았어요. 네. 어프로치 하겠습니다.
Nice. Wow.
네, 알렉스는 버디 펫. 어, 많이 큰 줄 알았는데, 어, 그렇게 많이 안 크네요. 한 오 미터, 육 미터. 예. 오, 여기 그린 빨로 내리막인데.
아, 내리막 너무 긴데 이거.
<laughs> 야, 너 버디가 보게 되는 수가 있어.
오, 아, 복인데 이거 딱.
어? 약해, 약해.
아,
아, 진짜.
진짜 버디가 복이 되네. 아, <laughs> 나이스 파.
아우, 씨.
오, 형 똑바로 갔어요.
아니야.
<laughs>
아, 밸런스 무너졌어.
똑바로 갔네.
아니, 똑바로 안 갔어.
아니야?
자, 거리 한번 보여줘, 거리.
아, 또 욕심나기 형님.
어, 삼백 야드. 우와, good shot. 와, 이거지, 이거. 알렉스가요, 예, 거리가 칠십 퍼센트.
칠십 퍼센트만. 칠십 퍼센트.
에이, 이 허세 봐라, 또 허세.
아직 칠십 퍼센트.
아, 진짜.
<laughs>
씨. 네, 세컨 지점인데요. 어, 전 잘못 맞아가지고 오른쪽 조금 휘었고 거리도 안 나왔고, 예, 알렉스는 저쪽에 가운데 똑바로 가 있습니다. 칠십 퍼센트 쳤대요. <laughs> 네, 남은 거리는 한 백삼십 야드 정도 됩니다.
봐주시는 거죠, 지금?
봐주기는 뭘 봐줘.
<laughs> 봐주는 거죠, 일부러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아, 또 형 조절하시네.
아, 아이언이 완전히 지금 뭐 왔다리 갔다리. 에, 뭐야, 너 또 왜 탑볼이야.
아, 깠다. 아, 따라가면 안 돼.
어, 벙커도 벙커. 벙커 당첨.
아,
뭐 말도 안 되는 뒷땅 쳐가지고 삼십 야드 남았네.
또 일부러 또 왜 그러세요?
아, 진짜.
형 보고 힘들어서 저 망했어요.
아, 진짜.
좋다. 핀발. 아, 못 올라간다.
아, 저기 언덕이.
아.
오, 잘 나왔어. 스핀.
오, 럭키.
오,
자, 버디, 버디가 아니군요.
파지. 들어가 봐요, 파지.
공 하나 오른쪽으로.
왼쪽, 왼쪽.
아, 왼쪽이었어요?
야, 좀 더 봤어야 되나.
우와. 아, 왼쪽이다.
에이. 네, 오늘 저희가 옐로우 티 치고 있는데요. 여기는 여기 옐로우가, 예, 다른 골프장 블루 티입니다. 여기 블루 티는 저 뒤에 완전 블랙 티 여기고요. 어, 예, 화이트 티는 저 앞에 있고요. 예. 밀리면 끝장이야. 여기는 무조건 왼쪽.
오! Good!
어휴, 세 번째 홀 만에 한 개 했네.
나왔어, 드디어. <laughs> 나왔어, 나왔어. 하나 나왔네. 안 돼, 가면 안 돼, 안 돼.
오, 밀린다, 밀린다. 안 된다.
아, 휜다, 휜다.
에이, 이거는 똥남이에요, 퐁당. 아, 물에 빠지는 건 안 보여서 안 빠진 줄 알았더니 아마 여기 앞에 맞고 굴러서 들어간 것 같아요. 네, 공이 없네요. 네. 해저드 처리하고, 네, 여기서 세 번째 샷 칩니다. 어, 오른쪽 뭐 괜찮다. 잘 갔어.
빠지진 않겠지, 벙커에.
음. 네, 저는 뭐 페어웨이 잘 나왔는데요. 예, 뭐 여기 투어는 뭐 절대 안 되는 거리라서 거의 지금 뭐 삼백 야드 좀 남은 것 같아요. 예, 삼백 야드 조금 안 되게 그냥, 예, 오 번 아이언으로 안전하게 잘라가겠습니다.
샷.
아, 지금 백오십 야드 정도 남았는데요. 예, 아, 바람도 많이 불고 짧으면 저 벙커, 어, 벙커 턱도 너무 높아서, 아, 벙커 안 들어가게 잘 쳐야 되겠습니다. 예. 오, <laughs> 벙커 안 빠졌어. 예. 살짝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요. 예, 그래도 벙커는 안 빠져서. 몇 번 쳐?
칠 번 치겠습니다.
아, 그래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
그래, 바람, 앞바람 많아서 이 두 클럽은 더 길게 잡아야 돼. 오, 잘 들어갔어. 핀발. 좋은데? 좋은데?
오!
어우, 크다. <laughs> 너는 크다.
아! <laughs> 너무 많이 잡았어.
야, 여기가 완전 백핀이라서 이 거리를 다 보고 쳤더니만. <laughs> 예, 저도 벙커에 이쪽에 빠져있고, 동생은 저기 벙커 넘어가 있어요. 아, 여기는 한 중간 정도 거리를 봤어야 되는데 이게 백핀인 줄 몰라가지고. 아, 음.
그러게, 백핀 생각도 못하고. 벙커샷. 오, 나이스 아웃.
왼쪽을 많이 봐야 되는데 무서워가지고 왼쪽을 못 보겠어요. <laughs> 에이, 참. 어프로치, 여기 또 어려운 어프로치예요. 뛰어가지고 여기 잘 떨어뜨려야 되는데, 에, 짧으면 벙커, 길면 저 밑에까지 <laughs> 갑니다.
자, 하겠습니다.
세다.
오, 길다, 길다. 이거 조금 길면 저까지.
아,
이게 진짜 어려운 어프로치예요, 이거.
야, 이거 진짜 어려운 데 갖다 놨네.
<laughs> 그렇다고 짧은, 짧게 칠 수가 없어, 벙커 때문에.
짧게 치면 빠지고요.
어.
야, 더 약하게.
야, 미안. 오, 잘 온다, 잘 온다. 오르막 올라가나? 아이. 약하다, 이거.
그린이 어려운데, 아우, 아깝네.
아, 세게 쳤어.
형 마무리 땡그랑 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거 뭐 해야 돼?
어, <laughs>
약해, 약해. 가.
육 번이요?
음. 아니, 육 번을 거리 컨트롤 조금 하려고.
음,
백칠십 정도만 딱. 아, 또 땡겼다.
살짝 왼쪽 감겼어요. 아, 완전 열렸어.
오,
아, 오늘 왜 이러지?
오늘 왜 이렇게 실수가 나와 계속?
아,
전에 칠 땐 안 그러더니만 왜 그래? 어?
<laughs> 아, 긴장했나봐.
카메라 내가 그래서 그런가?
아, 유명, 유명 유튜버와 함께 하니까.
어, 뭐 유명한 유명한 개뿔 얼어 죽을 유명해.
<laughs> 야, 이런 말도 안 되는 샷이 나왔지? 나이스.
아휴. 와, 모래, 모래가 젖어가지고요 스핀이 안 먹어요.
어려워, 형.
자, 알렉스는 저쪽 모래 빠져서, 예, 드롭해서 칩니다. 오, 잘 쳤는데? 오,
아. 오! 와! 아, chip in 볼 수 있었는데.
아, 오케이.
Good shot. 와. 오!
와우! 드라이버 그냥 끝장났어, 그냥.
형, 오, 역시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Good shot!
아, 너무 왼쪽이다.
어, 약간 왼쪽.
벙커 가면 안 돼.
음, 거기까지는 안 갈 거야. 네, 여기 사백이십 야드 홀인데요. 예, 지금 백이십 야드 남았거든요. 예, 계산상으로는 삼백 야드 날라온 건데, 예, 뭐 dogleg이고, 예, 뒷바람이고 뭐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는 한 이백팔십 야드 정도 온 것 같아요. 어, 바람 많이 부는데. 훅바람이 많이 부네. 아, 또!
아, 당겼다. 빠지지 마.
아니, 드라이브 잘 치면 뭐야, 이거. 아이언 개판아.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, 진짜. 오늘. 아, 오늘뿐만 아니라 요새 계속 그래. 아이언이. 아, 진짜. 아이언 잡으려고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도 잘 안 되네.
까오.
네, 알렉스는 지금 한 백삼십, 사십 야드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네.
어, 여기 또 땡겼어. 나랑 같은 자리에 가겠는데. <laughs> 와, 여기 그린 앞에 오니까요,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예, 바로 앞에가 이제 바닷가라서 이게 다 바닷바람입니다. 아, 야, 어프로치도 바람 타겠는데 이거. 퍼터도 바람, 바람 탈 것 같아. 오, 오, 바람, 바람 탔어, 바람 탔어.
와, 바람 타는 거 봤어? 자, 바람을 이겨낼 수 있을지 형님은. 자, 드라이브 잘 치셨는데 마무리 잘 하시죠.
에이.
와, 너무 많네. 똥똥. 오, 형은 드라이브는 좋은데요?
드라이버만 좋아, 드라이버만. 아우, 드라이버 좋은 거 아무 소용 없는데.
오, 형은 드라이브는 좋은데요?
아이언을 잘 쳐야지. 어, 오른쪽. 근데 괜찮을 것 같아. 네, 지금 구십 야드 좀 안 되게 남았는데요. 아, 앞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부네요. 예. 예, 세컨 칩니다. 아, 진짜 잘 맞았는데, 예, 바람 너무 타버리네. 바람 타고 그냥 뭐 저 왼쪽 끝까지 갔습니다. 아, 알렉스는 이쪽에 있어요. 이쪽에 더 가면 오비예요. 그래도 뭐 저까지는 안 가고 다행히, 예, 이쪽에 떨어져 있네요. 오, 나무 걸리는데 나무 잘 넘겨서 쳐야 될 것 같아요. 오, 나무는 잘 넘어갔어.
아, 너무 당겼다.
아니, 당긴 게 아니라 바람 또 그쪽으로 불고 지금. 네, 여기 그린은 장난 아닙니다. 제 서 있는 데가 지금 엄청 높아요. <laughs> 아, 진짜. 제 공은 저 언덕 위에 있고 동생은 저쪽에 있어가지고, 야, 언덕 완전 내려서 내리막도 태워야 되고, 야, 여기는 진짜 투퍼트 하면은, 음, 그냥 여기는 뭐 일 등이야, 일 등.
야, 이건 무슨,
와, 엄청나게 어려운 퍼트.
이건 너무 길다.
<laughs> 아, 어떻게 칠지. 오, 약했어, 약했어. 저까지, 저까지 더 쳤어야 되는데. 야, 그래도 투퍼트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.
오, 오, 나이스 파.
오늘 첫 파입니다. 아, 진짜.
오.
화면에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 오른쪽 다 워터 해저드예요. 저기
나 치기 전에 그 얘기하는 건 뭐지?
<laughs> 저기 돔을 보고 치라네요.
빠지라는 거잖아.
예.
응? 빠지라는 건데.
예. 하지만 형은 형 스타일로.
아, 진짜.
뭐야, 잘못 맞아도 똑바로 와.
벙커다.
아니네.
어, 벙커도 안 가네?
<laughs> 뭐 얼마나 잘못 맞았길래.
아,
<laughs> 아, 참 인간적이셔 형님, 인간적이셔.
괜찮아. 파파이브 뭐 three on, three on 해야지. 샤,
아, 페이드다.
어우, 자꾸 오른쪽 간다. 아, 우리까지 안 간다, 그래도. 아, 드라이버 쪼로 나가지고요.
<laughs> 쪼로 나도 잘 왔어요.
지금 많이 남았어. 많이 남았어.
<laughs>
파파이브라서 어차피 뭐 잘라가겠습니다.
네. 부지런히 가시죠.
아, 왜 오른쪽 가니, 이것도. 네, 여기 bangpoo 보면 카트가 완전 새 거라 가지고, 아, 카트 되게 좋아요. 승차감도 좋고요. 조용하고, 여기 뭐 수납 공간도 많고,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알렉스는, 네, 벙커 빠졌어요. 네.
오늘 해볼 거 다 해보고 가야지.
뭐, 그래도 뭐, 파파이브라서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. 왜?
아, 오늘 진짜
어, 오늘 샷이 안 좋네. 그래도 뭐 three on 하는데 아무 지장 없다.
실망이네.
네, 백오십 야드 남았어요. 네, 여긴 또 뒷바람이 있네. 크면 뒤에도 벙커 있어가지고, 아, 여기 벙커 진짜.
알겠습니다.
오, 오른쪽.
야, 그럼 오른쪽이야.
오늘 네가 아이언 샷감이 안 좋네. 응?
아이고. 오, 핀발. 핀발. 뭐야? 아, 바람 때문에 오버요.
아, 아까 저 거리가요, 백사십 점 뭐 한 몇 야드인데, 피칭 잡았는데, 예, 지금 삼십 야드 더 왔으니까 백칠십 야드 와버렸네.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거?
바람, 바람도 안 타고.
<laughs> 진짜. 아이언 때문에 돌아버리겠다니까, 요즘.
묻혀주세요, 형님.
어. 뭐 저렇게.
야, 그린이 어렵다. 오케이. 흘러. Good, good. Wow.
아, 그래도 진, 지나가 버렸어.
야, 그래도, 뭐야?
네, 알렉스는, 예, 오른쪽으로 밀려가지고요. 예, 여기서 어프로치 합니다.
오, 오, 잘 떨어졌는데, 아, 저기 스핀, 스핀, 어, 스핀 너무 먹었다.
좋다, 좋다.
아,
아! 오른쪽 안 봤어요?
봤어? 아니, 아니, 안 봤어.
봤어요? <laughs>
요런 퍼트 잘하더라고요. 전에 보니까. 예. 오늘 뭐, 다른 샷은 안 좋은데, 퍼터는 감이 있을 것 같아요. 어우, 뭐, 이거 전혀 엉뚱한 데로 치고 있어. 예, 감 좋다고 칭찬했는데, 참. 아, 여기가 한 백팔십 야드 정도 나오는데, 앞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막 거의 이백 야드까지, 예, 봐도 됩니다. 와, 바람 너무 세요.
와, 이거는 두 클럽 잡아도 안 갈 것 같은데.
아!
오,
낮게 깔아친다고 쳤는데 <laughs> 탑볼 났어, 탑볼.
잘 깔아갔는데.
오, 좋다. 방향은 좋고 바람 때문에.
아, 바람 너무 높게 떴다. 그린이 이 단 그린에다가 삼 단이에요. 원래는 중턱에 걸려 있어서 굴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 여기는 바람 불어가지고, 예, 샷도 어려운데 그린 뭐 구겨놓은 거 보세요. 여기 뭐 일 단, 이 단, 저쪽 삼 단, 저까지 가면 사 단. <laughs> 와, 와, 진짜.
아, 사 단이 사 단 진짜.
그래도 저는 잘 붙였어요. 그래도 최대한. 아, 완전 붙이지 못했어도.
사이.
오, 좋다, 좋다. 아, 마지막 힘부족이네.
아, 이 끝이 왜 이렇게 좀. 자, 파퍼십니다, 형님의. 아, 보시면 그린이 정말 재밌어요. Nice. <laughs> Nice 파.
네, 알렉스 파퍼. 나이스.
자, 전반 마지막 홀이에요. 부담감 좀 가지고 제대로 쳐주세요. <laughs> 그때까지 자꾸 장난치는데 장난치지 말고 정확하게.
아, 이 홀은요, 이쪽으로 가면은 물이에요, 물. 예, 저나 저 알렉스 거리면 다 빠지고, 왼쪽 페어웨이가 되게 좋거든요.
왼쪽.
그래서 아예 그냥 뭐 왼쪽을 좀 더 많이 보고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아, 밀리면 안 된다는 뜻이네. 너무 왼쪽 아니에요?
아니, 절로 가서 저게 안전해.
저기 안전해요? 아, 나무 쪽으로 저쪽으로.
음, 음. 어이, good shot. 어우, 나무 완전히 넘어갔어. 예, 좋다. 아, 제 공은 여기 와 있네요. 예, 여기는 좀 덜 맞아가지고 거리가 좀 덜 났어요. 원래는 이 나무 지나가서 저 앞에까지 가야 되는데, 그래도 여기 뭐 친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자, 아, 땡겼다. 오늘 왜 다 땡기지, 공을? 네, 알렉스 공은 나무 다 뚫고 여기까지 왔어요. 예, 원래 저도 전에 왔을 때는 다 <laughs> 여기까지 쳤는데 이번에 드라이버 완전 잘 맞아가지고.
백십.
아,
러이십.
오, 방향은 좋은데 거리 거리 뭐야, 완전 그냥 다이렉트로 오버해버렸는데?
와! 아, 뭐지?
아이고, 저는 뭐 아이언 완전히 왼쪽으로 감겨가지고 이쪽에 와 있네요. 아이고, 멉니다, 멀어.
아, 이것도 이 단이네요. 오, 바람 탔다. 나이스 샷.
에헤이. 아이씨, 뭘로 치냐?
오.
오, 들어갔어. 나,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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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전반, 예, 저 사십이 개, 예, 알렉스 사십육 개. <laughs> 아, 둘 다, 아, 뭐, 바람하고 뭐, 저기, 그린 때문에 뭐, 뭐, 핑계 좋죠. 뭐, 항상 골프는 핑계니까. 예, 둘 다 너무 못 쳤어요.
아, 오늘 너무 실망이네요.
<laughs> 아, 아니야, 미안.
형한테 미안하고, 아, 강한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.
아니, 못 치면 나만 좋지, 뭐, 돈 따먹고 뭐.
아, 아니, 아니, 강한 모습 보여야 바짝 형이 쪼오는데, 내가 늘어지게 치니까, 아.
<laughs> 아, <laughs> 아무튼, 아, 전반 너무 재밌었고. 자, 이제 십 번 홀부터는요, 여기 알렉스 그 유튜브 채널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해, 해 놓을 테니까요. 거기 가서 보세요.
예.
예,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.
제 채널에서 나오니까 제가 요번에 더 잘 쳐보도록 할게요.
예. <laughs> 그래, 그, 네 채널에 올릴 거니까 더 잘 쳐야 돼.
<laughs> 화이팅! 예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, 그래. 어. 잠깐만. 자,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알렉스 채널 가서 보세요. 바이바이. <laughs>